안녕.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올드 Tbilisi.
안녕. 짠. 됐다.
영상이야?
어, 영상이지.
우리 이거 동영상이면
응.
계속 같은 포즈로 뭐 하는 그런 것도 계속 해서 합치면 재밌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저.
한 번 더? 두 번씩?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힘차게.
하나, 둘, 셋. 한 번 더?
응.
하나, 둘, 셋.
아, 뛰어야 되죠?
아니, 뛰는 거 하지 말고.
아, 한 걸로 하자.
Можно вас сначала забрать у меня перевес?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반대야.
뛰는 거 하지 말고 뭐 하기로 했어?
뭐 하기로 했어?
아무것도 안 정했어.
안 정했어.
깎고 갈까?
손 흔들까?
이거 하기로 했잖아.
아니, 한 바퀴 돌까?
한 바퀴.
한 바퀴 돌면서.
너무 많이 했지, 꽃보다 청춘 같은데.
아니면 여기서 고개를 이렇게 돌릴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라라라라. 나라라라. 둥둥둥둥.
진짜 좋다. 진규는 저기. 네? 어디라고요?
주바리 수도원이요. 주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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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바리.
스바리?
손 흔들어. 와, 여기 진짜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나? 찍고 있어요, 홍 선생님. 아니! 친구들. 친구들아. 예.
슝. 슝. 책 읽고 계십니다.
안녕. 여기는 룸스호텔 카즈베기입니다.
우리는 아직 론리 플래닛을 아직도 다 못 이해갔어. 굳어 있어요. 홍 선생님 굳었어.
아니야. 굳지 않았어.
Say გამარჯობა. <laughs> 인사하면서 오세요. 아. 인규.
안녕.
비울리다. 여기 우시굴리.
오시굴리 없는데 진짜 몰랐는데.
우시굴리.
네.
안녕.
안녕. 우리는 코롤디 호수 가는 길.
오.
멋있죠? 지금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 가고 있고요. 거기가 해발 2400m라고 합니다. 지금 그런 안녕.
네. 안녕. 한 바퀴. 우! <laughs>
Hi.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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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는 그래.
한 바퀴 돌자.
왼 이쪽으로.
우리는 <laughs> 나오는 거야? 뭐야? <laughs> 못해. 여기
여기 알파벳 타워.
바투미 해변에 있는 알파벳 타워.
자, 도착.
도착.
한 바퀴 돌래?
도착.
여기 이쪽으로 가?
왼쪽.
그냥 돌아. 너네 돌아.
알았어.
너네 돌아 그냥.
여기는 바투미 전망대.
애기가 이상한 사람.
안녕. 오늘은 트빌리소바, Tbilisi 와인 페스티벌 하는 날입니다.
나는 메밀소바 먹고 싶어.
시티 페스티벌 같은데.
트빌리소바.
네, 지금 근데 동시에 시티 페스티벌도 하고 있고요.
안녕. 그런데 갑자기 fuck you 날리면.
안녕. 우리 찍고 있어. 아니네.
아니네. <laughs> 뭐야 잠깐.
갑자기 돈 안 쓰다가 갑자기.
와 너무 좋아.
나 100원 줬. 아, 너무 좋아.
안녕. 배고파요. 이거 진짜 맛있어.
안녕.
우와.
같이 돌아요.
그래 같이 찍어.
네.